경매스쿨 현미경의 여미입니다.
치우입니다.
지금 요즘에 우리 회원분들께서 농지연금에 대해서 관심 많잖아요.
뭐 관심은 항상 많아. 돈이 될 만하니까.
<laughs> 그 돈이 될 만한 농지연금 물건 하나 소개시켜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소개는 해줄 수가 있는데 이것을 처리하고 또 어떤 식의 마인드를 갖고 뭐 이런 것은 내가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내가 소개는 하나 해둘게.
음, 음, 음. 네네, 해주세요.
이 물건은 경기도 가평군 북면 화학리에 있는 물건인데 이미 유찰이 굉장히 많이 됐어.
네, 그렇네요. 감정가가 2억 1,800에 시작했는데 유찰에 유찰을 거듭해서 지금 5,400만 원 정도까지 내려갔어요.
자, 근데 농지연금을 생각한다라고 하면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게 뭐라고 생각해?
공시지가.
그렇지. 이 땅의 공시지가 얼마야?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토지 이음 사이트에 보시면 공시지가가 나오는데 연도별로 그래도 꾸준히 올랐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좀 꾸준히 올랐고요.
경기도잖아.
지금 2022년에는 26,400원이고 면적이 6,066제곱미터인데,
거의 2,000평 정도 돼.
네네, 이거를 이제 곱해보니까 한 1억 6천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금액만 대비해보면 지금 시작가가 5천 얼마인데 1억 6천이야.
네.
그러면 3배가 남는 장사인데?
네, 상당히 매력적인 금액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현재.
금액만 놓고 보면.
그렇죠.
그런데 이 물건을 자세히 보면 쉽게 처리할 수 없다라고 하면 솔직한 말해서 쳐다도 보지 말아야 돼.
맞아요. 사진을 한번 볼까요? 여기에 웬 비닐하우스가 있고 이 부분이 아니고 지금 이 화살표 이 부분을 좀 주목하셔야죠.
경사도 봐봐, 경사도.
경사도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농사 지려고 등산해야 돼?
그래야 되는 셈이 될 것 같아요. 경사도만 보면.
아니면 농사 지려고 뭐 케이블카를 놓겠어? 아니단 말이야. 이 물건의 핵심은 뭐라고 생각해?
이 물건의 핵심은 저 농지를 농지로서 만드느냐 만들지 못하느냐.
그리고 저 농지까지 이르게 하는 길을 만드냐 못 만드냐.
그렇죠.
그러면 얼른 계산을 했을 때 저기까지 이르게 하는 길을 만드는 비용이 넉넉 잡고 어느 정도라고 생각해?
요즘 포크레인 한 대 쓰려면 지역에마다 다르겠지만 한 65에서 70 정도로 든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포크레인 한 15일 쓴다고 치자고. 뭐 물론 다른 사람 그 땅을 지나가야 될 필요성도 있고 또 때에 따라서는 바위도 옮겨야 되니까 그냥 한 20일 쓴다고 치자고.
네네.
그러면 얼마야?
한 1,400만 원?
1,400만 원. 뭐 이런 거 저런 거 부대 비용 하다 보면 한 2천만 원 정도 쓴다고 치자고.
네.
그렇게 써서 만약에 농지연금을 만들었을 때, 농지연금용 농지를 만들었을 때 과연 이득이
있을지
없을지, 그게 문제지.
없을지. 그렇죠.
단순하게 야 5천 얼마에 따서 1억 5천에 던지면 이게 얼마의 이득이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이게 쉽지가 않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런 땅이 싸게 낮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당장 농지로서 쓸 수 없고 접근이 좀 힘들기 때문에 떨어진 건데, 단순히 그냥 숫자적으로만 계산해서 싸기 때문에 저렴하기 때문에 낙찰받으면 이제 그 이후의 일을 못할 수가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지. 솔직한 말로서 숫자만 계산하면 저게 보지도 않고 사야 될 물건이야.
그렇죠.
그런데 막상 현장에 가보면 아마 목이 아마 90도 이상 꺾어질걸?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등고선 폭이 좁으면 좁을수록 경사가 심한 거예요.
그나마 저기 가운데는 좀 낫네.
네. 여기에 있는 전인데요. 여기까지 진입하기가 솔직히 만만치는 않을 것 같아요.
아이, 당연하지.
네.
근데 만약에 진입만 된다라고 하면 과연 꼭 농지로 써야 되나? 여기도 문제가 있어.
그렇죠.
왜냐하면 주변 입지를 보면 다 무슨 캠핑장, 무슨 유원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 도로로 쓸 수 있는 이 도로만 개설이 된다라고 하면 아마 농지연금 말고 다른 가치가 늘어날 수도 있다라고 봐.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이제 진입을 한다 치면 여기에 있는 이 도로를 이용해서 최대한 요 근처까지 간 다음에 이 골짜기나 조금 진입 편한 곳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를 개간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긴 해요.
저 지적 편집도를 보면 주변을 보게 되면 대부분 임야가 되어야 맞을 것 같은데 사실상 밑에 부분을 보면 다 전이야.
그렇죠.
이 말은 옛날에는 다 전으로 쓰였다라는 얘기야.
맞아요.
그렇게 되면 큰 나무가 없다라는 얘기지.
그렇죠.
실질적으로 가서 조사를 해보면 알겠지만 그렇게 막 굵직굵직한 소나무가 있거나 그렇지는 않아 보여.
그렇죠. 여기 road view 상으로 보게 돼도 이 부분이 아까 그 지도상 표시된 그 길인데 이쪽은 캠핑장이고 이쪽으로 보면 여기서부터는 전이거든요.
그렇지.
네. 여기는 큰 나무가 없어요. 단지 좀 오랫동안 묵어가지고 이제 풀들이 좀 많이 나 있는 상태인데, 그래서 큰 나무가 없기 때문에 조금만 개간을 한다 치면 이제 전으로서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는 거죠.
뭐 이런 거는 뭐 중장비 업체에서 아니면 그 기사님하고 충분하게 논의를 거쳐서 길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을 만들면 되는데, 저 사진상에 나와 있는 저 비닐하우스도 어떻게 보면 이치상 안 맞아. 근데도 만들어 놓은 거란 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하려고만 하면 들어가는데 단순히 수치적으로 와, 공시지가가 얼마이다, 뭐 내가 지금 가져올 수 있는 금액이 얼마이다, 여기에서 나오는 이득은 다 내 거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보면 딱 개미지옥이야.
그렇죠.
그전 소유자도 아마 그런 생각을 해서 가져간 것 같아.
제가 이 물건 등기부등본을 한번 봤거든요. 여기 등기부등본을 보시면 2015년에 이제 어느 분께서 이 경매로 이 물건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을 취득한 후에 대출도 한 2,500 정도 받으셨어요. 네.
그러면 대출을 2,500 정도 받을 것 같으면 한 5, 6천에 받았다는 얘긴가?
아니요. 제가 봤더니 낙찰 금액이 한 2,700 정도. 2,700 정도라서 80%가 보통 나오잖아요. 그래서 곱하기 8 하면 8, 26, 8, 7, 56에서 2,100만 원 정도 대출이 나와 있는 상태였어요.
그 정도면 솔직히 거의 무피인데 그냥 들고 가지.
그러게요. 왜 이게 체납이 돼서 공매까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이분이 만약에 지금 이 농지연금에 대해서 잘 아셨다면 2,700에 낙찰받고 공시지가가 지금 1억 6천이거든요. 그러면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금액인데, 그렇죠.
그지?
그거를 이제 지금 모르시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공매로 날려버린 셈이 되거든요.
어떻게 보면 의도적으로 날렸다는 얘기네.
그렇죠.
그런데 또 낙찰자 입장에서는 내가 적은 금액으로 낙찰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지금 상태로는 나아질 가능성이 없는데 여기다 또 다른 금액을 투입한다라는 게 아마 버거웠을 것 같아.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 전에 낙찰 받으신 분이 이제 81년생이고 42살 정도 되셨으니까 만 나이로 따지면 이제 40살이시니까 앞으로 20년을 더 갖고 계셔야 되지만 본인이 지금 2,700에 낙찰을 받았잖아요. 근데 아까 우리가 계산한 대로 1,400, 1,500 정도의 돈을 들여갖고 농지로 바꿔놓으면 한 4,000 정도? 그리고 지금까지 이자 낸 거 치면 그래도 5,000 정도 들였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5천에 해당하는 이 금액, 본인이 드린 그 금액을 그대로 팔면 되거든요. 다른 사람한테 그 이상을 받고.
자기가 고스란히 농지연금을 받는 것보다 내가 어느 정도 만들어 놓고 농지연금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팔아도 되는데 거기까지 생각을 못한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지금 이제 공매가 5천, 아까 700 정도에 진행되고 있는데, 그 정도 선에서 낙찰 받아서 돈을 1,300, 1,400 드리면 한 7,000 정도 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계산해서 이 전에 기존에 소유하고 있던 분이 이렇게 좀 개간을 해서 그런 분들에게 판다면 상당히 또 매력적인 부분이 있는 건데, 이게 확실히 알고 모르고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전 유튜브로 영상을 찾아보면 산을 밀어버렸다라고 하는 영상이 있는데 아마 그분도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내가 산을 밀 정도는 아닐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하다 보니까 밀리는 것처럼 이것도 처음에 내가 어느 정도 개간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 것과 어쩌다 보니까 내가 이게 자금을 투입해서 산을 미는 그 정도 수준까지 된다라고 하면 아마 처음부터 못할 수도 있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내가 볼 때는 이게 농지연금으로 적합하다, 적합하지 않다, 이것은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다르지만 마음먹기에 다른 거고 또 실질적으로 해봤던 사람과 하지 않았던 사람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건 함부로 이야기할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어찌됐건 만약에 농지로 바꿀 수만 있다면 그러면 이득은 확실하게 나오는 그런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죠. 그렇죠. 농지연금의 핵심은 일단은 저렴하게 사는 거예요.
아, 가격을 뛰어넘는 입지가 어디가 있어?
네. 그렇죠. 저렴하게 사는 건데 저렴하게 살려면 하자가 있는 농지. 그래서 그 하자를 어떻게 치유할 것인지 이걸 좀 공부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게 참 공부를 하라고는 하긴 하지만 이게 또 쉽게 경험력이 얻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좀 기본적인 지식이 좀 있어야 된다고 봐.
공부하러 오십시오. 제가 토지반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공부하러 오시면 아마 지금 저희가 설명하는 이런 부분들이 잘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피부에 확 와닿을 수도 있고요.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